수류탄 장난감 3개를 한꺼번에 터트리면 어떨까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각각 8,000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별것도 아닌 게 겁나 드럽게 비싸네요. 심지어 사고 보니 M26A1과 M67은 같은 미국 거라서 일란성 쌍둥이인 줄 알았습니다. 게다가 M18이라는 요 녀석은 연막탄인데 수류탄 장난감으로 나온 혼종이네요. 적이 날라온 거 보고 하고 안심할 때 갑자기 하고 터져서 암살하려는 목적일까요? 장난감 치고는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한번 원리를 알아보죠. 실제 수류탄은 안전핀을 뽑고 안전손잡이를 풀면 5초 뒤에 폭발하지만 장난감은 정말 무섭게 실이 땅에 닿는 순간 터집니다. 심지어 애매하게 떨어지면 터지지도 않네요. 터지는 장면을 천천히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정말 슬픈 사실은 제가 산 수류탄 3개가 모두 같은 원리라는 것입니다. 계획 없이 사는 극피인 저에게는 흔한 일이니 위로 안 하셔도 됩니다. <laughs> 저는 안에다가 수정탄을 넣어줄 겁니다. 그릇에다가 수정탄을 부어주고, 아, 에헤이 조졌네 이거? 물을 충분히 부어줍니다. 수류탄이라는 이름은 손으로 던지는 유탄이라는 뜻에서 지어졌습니다. 그럼 유탄은 뭐냐고요? 그건 직접 찾아보십시오. 핑프들아. 절대 몰라서 이러는 거 아닙니다. 이제 다 불었으니 수류탄 똥구멍을 열고 넣어줍니다. 정말 잔인하죠. 하지만 저의 재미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 터뜨릴 준비가 되었습니다. 먼저 하나만 터뜨려 볼까요? 3, 2, 1. 우와, 정말 멋있게 터지네요. 치울 생각에 머리 아파하지 마세요. 이게 낭만이라는 것만 생각하세요. 세 개를 한꺼번에 터뜨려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느낌일까요? 제발 멋있어라, 제발. 오, 아, 잠시만. 아, 이 새끼 혼자만 정말 죽이고 싶네요. 다시 바로 가죠. 오, 우와, 미쳤습니다. 방 전체가 수정탄 천국이 되었지만 저는 행복합니다. 저 정말이에요. 믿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